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일 후 삼 일 동안 저희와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 주간의 중심 수요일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걱정과 근심은 십자가에 다 맡기게 하시고 이 시간 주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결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경 말씀은 시편 구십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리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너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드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를 위로하는 메시지가 참 많이 있습니다. 먼저 기도자는 주님 앞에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자신의 믿음, 하나님께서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나의 피난처가 되고 적이 나를 공격할 때 나의 산성, 나의 요새가 되시는 분, 그리고 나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나의 모든 어려움을 의뢰하고 간청합니다 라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그가 하나님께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구체적인 이유, 그, 그 이유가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내용이 삼 절부터 칠 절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특별히 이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될 것입니다. 삼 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심한 전염병에서 그리고 사냥꾼의 올무에서 마치 새를 사냥하듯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탄의 세력, 나의 원수의 세력이 나를 잡으려고 하고 또 많은 병들이 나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나를 보호하여 주심을 그가 고백합니다. 더 나아가서 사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마치 어미새가 새끼를 그 품에 안듯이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의 불안한 마음을 감싸주실 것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 절부터 육 절의 말씀은 인간의 연약한 모습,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 그리고 화가 언제 임할지 모르기에 우리가 당하는, 인간이 당하는 어려움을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자, 오 절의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밤에 찾아오는 공포. 밤은 어둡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공포로 다가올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낮에 날아드는 화살. 대낮에 전쟁이 날 때에 우리에게 화살이 임하듯이 낮에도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육 절의 말씀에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에, 여러분이 아픔을, 병을 앓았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히 병은 에, 저녁에 그 증상이 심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처럼 어두울 때 우리에게 병으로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 것이다. 그리고 또 하반절에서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날, 날이 밝아도 물론 새로운 하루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새 생명을 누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인간은 연약하기에 새로움 앞에, 새로움 앞에 우리는 두려워할 수 있다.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난데없이 들려오는 비보, 난데없이 일어나는 사고, 그것이 새로운 날에도 일어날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자, 시인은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두려움에 취약한지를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밤에 찾아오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그러나 시인은 내가 하나님께 의리하게, 하나님이 나의 요새요 나의 피난처이시기에 내가 이 모든 것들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얘기합니다. 더 나아가서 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천명이 너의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다시 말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쓰러지고 낙심하고 낙마하고 자기를 포기할 때에, 그러나 이 재앙이 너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이 모든 재앙으로부터 자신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 재앙이 나를 낙심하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그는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십일 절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를 통하여 우리를 보호하여 주실 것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시편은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믿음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신탁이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약속을 듣게 됩니다. 그 약속의 내용이 바로 십사 절부터 마지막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인에게 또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계시는지 다시 한번 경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자, 무슨 의미입니까? 아, 시인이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이 또 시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인을 어려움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많은 사람 위에 높이 올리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기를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로다. 시인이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들이 환난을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다시 말해서 시인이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겠다. 임마누엘이라는 말이죠. 내가 너와 함께하고 또한 시인을 건지고 그리고 그 고난으로부터 다시 영광을 되찾게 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십육 절 마지막 하나님의 약속은 이것입니다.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장수라는 말은 오래 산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성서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그의 삶이 풍성한 삶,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만족, 사람들 앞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시인과 함께 하신 것을 깨닫게 할 것까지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이 좋을 때는 모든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약, 약해지고 또 우리가 나이가 먹고 건강을 잃을 때 수많은 어려움과 잡념과 두려움이 우리를 지치게 합니다. 마치 시인이 고백한 것처럼 낮에 찾아오는 공포, 낮에 밤에 찾아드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밝을 때 닥치는 재앙, 수많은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를 미리 걱정하며 또 근심 가운데 두려워 떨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오직 하나님이 자기 자신의 피난처요 요새요 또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 자기의 기도를 의뢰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고백 앞에 하나님께는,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과 두려움과 공포가 우리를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라는 아름다운 고백이 우리 입술에서 넘쳐나게 하시고, 시인이 주의 음성을 들은 것처럼, 시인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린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함께하심, 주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